동대문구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는 주민을 대상으로 생활기술을 교육하는 이천이십이 주민기술학교를 운영합니다. 주민기술학교는 코로나십구 이후 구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기획됐습니다. 기술학교 과정으로는 아이돌봄 서비스, 클리닝 서비스, 주거지원 서비스의 세 개 기본 과정으로 운영되며 동대문 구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이돌봄 과정은 맞벌이 가구의 아이를 대상으로 돌봄이 가능하도록 영유아의 영양과 위생관리, 놀이지도, 학령기 아동의 돌봄, 아동학대 예방 등에 대한 교육으로 구성됐습니다. 클리닝 서비스 과정은 청소세제와 약품, 홈클리닝, 주방과 옷장 정리 수납 등의 교육 과정으로 진행되며, 거주지원 서비스 과정은 간단한 집수리와 도배 장판 시공 과정 등으로 운영됩니다. 모든 교육은 실질적인 취 창업을 위해 교육 수료생 등을 구성원으로 한 지역관리기업 설립까지 이어지는 것을 목표로 체계적으로 지원될 예정입니다.